빨리 낳겠습니다. 한마디 해주십시오. 너? 퐁키 산소 먹어. 뭐야, 이빨에 꼈다? <laughs> 좋겠다, 퐁키야. 그럼 계속 소고기 맛이 날 거잖아. 퐁키 안 보이는 데서 먹어야 돼. 자. 빨리 낳겠습니다. 한마디 해주십시오. 꿀 먹었네. <laughs> 루디야, 미안해. 지금은 퐁키가 아프니까 나랑 놀자. 우리 퐁키 아이돌 같네. 이렇게 마이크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멋있다고. 루디도 좀 자. 왜 나와? 퐁키 왜 힘들어? 어? 돌아다니지 마, 힘들어. 엄마가 옆에 있었으면 좋겠어? 껌딱지, 여기서 엄마 지켜봐. 루디 깜짝 놀라면 안 돼. 아니, 지금 말고. 엄마 얼른 서두를게. 근데 저거는 너무 역대급이야. 루디 애기 때 먹어보고 안 먹어봤을걸? <laughs> 알았어. 엄마 얼른 만들어 갖고 올게. 흥분하면 안 돼. 화내도 안 돼. 다 안 돼. 너? <laughs> 어? 퐁키 산소 먹어. 어디 뭐? 이제 끝! 퐁키 이제 나오지 말고 여기 있어. 없어 이제. 자. 이제 산소 먹고 자. 우리 내일 점심쯤에 만나요. 좀 있으면 아침이야. <laughs> 끝! 아이고, 오셨어요? 점심시간이야 벌써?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루디 삐졌어? 미안해. <laughs> 큰 거 먹어. <laughs> 뭐야, 이빨에 꼈어? <laughs> 좋겠다, 퐁키야. 그럼 계속 소고기 맛이 날 거잖아. <laughs> 왜? 할 말 있어? <laughs> 조금 이따 만나. 루디야, 선물이야. 너무 긴가? 응, 우리 바꾸자. <laughs> 이거 줘? 걸렸다. 짠, 소고기야, 퐁키가. 엄마 다 줄 거니까 진정해. 알았지? 그치. 이제 끝. 부스러기 먹어야 돼? 천천히 먹어. 퐁키야, 우리 여기 조금만 있자. 왜 화가 났어? <laughs> 오해야. 조금만 자고 이따 만나. 방으로 가면 안 돼. 어? 퐁키 안 보이는 데서 먹어야 돼. 자.